이천십팔 관악구 주민참여방송 청년이 그리는 관악.
코다리 양념구이 한 거 이렇게 돌아보니까 제가 아까 양념을 오늘 코다리 양을 조금 더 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양을 조금 두 배로 늘려달라고 했는데 너무 저염식으로 신청을 하셨어요. 근데 그래도 또 이렇게 한번 맛보세요. 네. 맛있게들 드세요. 네.
어, 선생님께서 굉장히 설명을 친절하고 또 세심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선생님! 오늘 뭐 여기 뭐 하시는 공간이에요, 선생님?
아, 저희 오늘 공유부엌이라고 해서 관악구 주민을 상대로 해서 같이 하는 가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는 그런 요리 저염 요리 교실입니다.
네. 그럼 오늘 또 어떤 그 가치나 어떤 요리를 좀 했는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우리 주부님들이 사실은 본인들 식단을 제대로 잘 안 챙겨실 겨-, 안 챙겨서 드시는 경우가 많아서, 어, 이제 나부터 조금 챙겨서 드실 수 있게끔 하면서 같이 이렇게 모였을 때 함께하는 즐거움을 나눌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우와. 아유, 그러시구나. 그럼 저염이라면 그냥 소금을 되게 조금 친 뭐 그런 음식, 건강한 음식들인 건가요?
네. 네. 네, 저염 음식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맛이 조금 덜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건강을 위해서 당연히 나트륨도 좀 낮추면서 맛있고 제, 어, 조, 맛이 조금 더 좋은 그런 조리법으로 해서 가정에서도 지속 가능할 수 있게끔 그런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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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되게 멋있습니다. 와.
네.
<laughs> 그 오늘 요리 한번, 요리, 혹시 어떤 요리인지만 간단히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 저희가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해서 저염 간장 만들기를 했고, 그리고 코다리 달래장 구이와 그다음에 곤드레밥, 감, 곤드레 감자밥을 만들었습니다.
네, 하신 요리. 네. 아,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한번 또 한번 또 쭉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이.
어, 이거 오늘 만드신 거예요?
네. 네.
와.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네, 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같이 드실래요?
<laughs> 아니, 이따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누룽지, 누룽지 숭늉, 곤드레밥 숭늉.
<laughs> 우와. 아, 이건 또 숭늉인가요?
네.
된장국 같은데?
아니야.
아, 숭늉이야. 아, 죄송해요.
그 오늘 이렇게 같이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집에서 안 해본 거 해보니까 좋아요.
어.
집에서 이렇게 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저 오늘 많이 배움의 시간이 되셨나요?
네.
아, 네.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네?
자주 했으면 좋겠다고요.
아, 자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기 보라매동 센터 자체가 좋고요. 어, 이런 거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좋고요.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맛은 좀 어떠세요? 한번 맛도 한번 봐보세요.
맛 좀 봐요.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유, 저야, 저는 괜찮고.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아, 선생님들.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 예, 예, 아유.
네.
음.
어떠세요?
아, 진짜 맛있는데요?
이게 코다리를 전분에 묻혀갖고 이렇게 기름에 살짝 튀겨서 양념장을 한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반 간장으로 넣고 한 코다리 찜이나 음, 조림보다는 좀 맛이 또 되게 담백하네요.
음.
기름이 들어갔는데도.
아, 예, 진짜 맛있어요. 네, 되게 넉넉해요.
네네.
네, 어, 맛있다. 음.
시간 되시면 곤드레 나물밥도 맛있습니다. 드세요.
어, 네, 제가 와서 꼭 먹겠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누룽지도 했습니다.
와, <laughs> 어디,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
자, 여기, 여기 지금 누룽지 끓고 있죠? 보이세요?
아, 이게 누룽지.
네네네.
이거 좀, 아, 그죠. 좀 이렇게 같이 오늘 참여하시니까 좀 어떠세요?
재밌네요. 그 사실은 처음 만난 분들하고 음식을 같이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자기의 이렇게 뭐지, 습관이나 그다음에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어, 처음 만난 분들 치고는 그냥 이렇게 뭐지 이렇게 두리둥실하게 잘 알아서 역할들을 딱딱 맡아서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아, 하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선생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했습니다.
아, <laughs> 혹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도 배워서 예, 마을 주민들께도 많이 이제 예, 가르쳐 드리면서 홍보도 보건소 홍보도 할, 할 뿐더러 이제 더 열심히 봉사를 해야겠다라는 것을 많이 여기서 실감.
저희가 또 많은 대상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수업을 마련했으니까 아직 신청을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또 이렇게 신청을 하셔서 많은 분들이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